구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 땅에 성자의 몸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오늘은 시편 팔십사 편부터 팔십팔 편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예수님을 만나느냐. 묵상의 주제가 여호와의 궁정, 여호와의 궁정. 우리 시편 팔십사 편 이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궁정 그러면 무엇을 연상하십니까? 이 히브리 성경의 궁정은 하체르, 하체르. 성경에서 주로 어떻게 번역이 됐느냐? 뜰, 마당을 말합니다. 궁전, 뭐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여호와의 뜰, 여호와의 마당을 사모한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이었습니다. 정착 생활을 하지 못하고 떠돌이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어느 한 곳에 정착해서 산다고 하는 것, 예? 성전이 있고 성전의 마당을 매 제사 때마다 밟을 수 있다고 하는 건 그건 굉장한 안정된 삶을 의미한 겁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 여호와의 뜰을 사모함이여. 예? 얼마나 사모했던지, 이때 사모한다는 것은 얼굴이 창백해지도록 집중하는 걸 말합니다. 얼마나 여호와의 뜰을 사모했던지 너무 사모한 나머지 얼굴에 핏기가 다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생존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궁정을 오늘 시편 팔십사 편에서 주의 장막, 주의 제단, 주의 집, 주의 궁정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그 여호와의 궁정, 여호와의 마당, 여호와의 뜰을 왜 사모했는가? 두 가지 이유를 말씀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여호와의 마당을 밟기만 해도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지는, 예? 그렇게 사랑스럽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 장소로 모일 때에 그런 사랑스러움을 느끼고 있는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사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 덴마크의 철학자며 신학자로 일컫는 키에르케고르의 철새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터넷상으로는 주로 들오리 이야기 이렇게 소개가 되는데 철새 이야기입니다. 날이 추워지자 철새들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 따뜻한 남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날다 보니 어느 농부의 그 넓은 밭이 보입니다. 그 밭에 먹을 것 옥수수 알맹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날아가던 이 철새들이 우리 잠깐 내려서 쉬었다 가자. 그리고는 옥수수 알맹이를 쪼아먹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많은 철새들이 야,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우리 빨리 다시 남쪽으로 가야지. 그러곤 다 날아갑니다. 그런데 한 마리가 야, 조금 더 먹고 오늘 하루만 쉬었다 가자. 하루만 쉬었다 가자. 이러곤 쉬다가 보니까는 몸이 비대해져서 날지 못할 지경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유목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놓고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것이 성전이 됐을 때는 너무 기쁘고 좋았습니다. 그것이 오늘날에 화려한 건물이 되고 교회가 되니까 더 좋아합니다. 더 이상 날아갈 생각을 못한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우리 여호와의 궁정이라고 하는 이 신앙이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제일 좋으니 여기에서 만족하고 살자, 이러기 쉽다는 겁니다. 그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자리를 떠나서 목적지를 향해서 날아가지 않으면 얼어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 그것이 키에르케고르의 철새 이야기라고 하는 주된 교훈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주일의 의미를 세 가지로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첫째, 영적 휴식을 얻어야 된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 영혼의 평안을 회복해야 된다고 강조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경건의 훈련을 받아야 된다. 한 주간 동안 세상에 나가서 믿음의 삶을 사노라 수고했는데 아직도 온전치 못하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서 경건의 훈련을 받아서 섬김과 봉사와 구제의 삶을 지속해야 된다고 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가 안식의 훈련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땅에서 참된 평안, 참된 안식 얻을 수 없습니다. 잠깐 육신의 일을 멈추면서 영혼의 쉼을 얻으면서 우리가 안식할 곳이 어디냐? 먹을 것이 많은 농부의 뜰이 아니라 여호와의 뜰, 여호와의 궁정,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그것이 참된 안식의 자리가 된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성경에서는 주의 장막에 대한 특징을 다양하게 말씀을 합니다. 그 중에서 꼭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여덟 번째 성막은 무엇의 모형이다? 하늘의 모형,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예배하는 이 교회마다 하늘의 모형이 드러나고 있는가? 어떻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하늘의 모형이 점점 퇴색해 버리고 날아가야 할 방향을 잃어버리고 잠시 내려앉았던 철새 마냥 여기가 좋사오니 그리고 집중하다가 결국은 무너지고 마는 그런 신앙생활이라고 하면 우리는 반드시 회복해야 합니다. 무엇을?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던 유랑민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갈망, 우리가 그것을 회복해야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성막은 하늘의 모형이라고 강조합니다. 히브리서 팔 장 이 절입니다. 장막은 주께서 베푸신 것이요 사람이 한 것이 아니다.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곳이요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가서 무엇을 느끼고 옵니까? 사람을 느끼고 오는 거 아닙니까? 정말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느껴야 됩니다. 또 오 절에 보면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다. 하늘에 있는 모형, 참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림자라고 하는 것, 우리의 실체가 어디에 있느냐? 그 실체를 찾아갈 수 있는 신앙. 그래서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주의 품으로 돌아가기 전에는 참된 평안을 얻지 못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말 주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기 위해서 무엇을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까? 여호와의 궁정을 결국은 주님께서 어떻게 결론을 내리셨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아버지 보좌에 오르셔서 내가 너희들을 만나기 위해 다시 올 것이다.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여호와의 궁정, 그것을 사모하자는 겁니다. 그런 신앙을 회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화되지 아니하면 온전한 안식을 얻기가 어렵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이 내가 있는 삶의 자리, 삶의 현장, 그곳에서 몸으로 거룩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주일에 한번 모여서 예배하는 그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예배를 마치고 내 삶의 자리로 파송되는 그 자리가 다시 한번 세상과 더불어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몸을 통해 거룩한 예배가 드려질 때 이 땅에 분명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은 실현되어 가는 줄 압니다. 이런 은혜를 갈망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되찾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